됐어? 이거 다 잘 보여?
음.
바쁜 하루였어.
미안합니다.
맞아 맞아. 김여다 일어나 있었어야지.
저 오빠가 보입니다.
<laughs> 내가 뭐 <laughs> 내가 지금 뭐 하는지 보여?
네, 이거 앞에가 보이거든요.
이거 꼈어요?
응.
가상세계에 들어왔니?
네, 지금 가상세계예요. 지금 여기 앞에 화면이 있는데 그 뒤에 오빠가 있어요.
오늘 밖에 날씨 어때? 날씨
좋아요, 짱 좋아요.
따뜻해요.
그치, 좋지.
엄청 좋아요.
그래서 거기 보라매를 좀 갈까.
보라매 공원?
갔다 와도 돼.
걸어갈 수 있어요? 다영이?
걸어갈 수 있지.
아.
다영이 보라매 공원 맨날 왔다 갔다 해.
아, 그래요?
어.
갈 수 있겠다. 아까 언니랑 보라매 가면 좋겠다고.
근데 아니, 오늘 가는 길이 좀 힘들까 싶어서.
아니야. 거기 맨날 가서 몇 바퀴 돌고 와.
진짜요?
우리보다 더 낫네.
아이고.
너네 근데 뭐 게임하러 왔니? <laughs> 오자마자 오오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오빠가 이제 보이죠?
뭐야 뭐야
네? 오빠가 나오죠?
오빠.
뭐야
<laughs> 제가 오빠를 보고 있으니까요.
뭐야 뭐야. 사이버 세계.
사이버 세계죠. 이렇게 해서 누워서 유튜브도 볼 수 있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니까요.
저거 켜봐.
뭐라도 보여줘봐.
뭐라도 보여줘요?
밥 먹기 전에.
아, 참네. 아, 가운데로 좀 가야지.
앞에 조심해.
그래. 상석으로 와, 상석.
좀 나와줄래?
아, 예, 예, 예. 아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해.
요다.
뭐야?
지금 성수도 오픈런 뛰고 왔는데.
따따라 뭐야?
여기 지금 다
미안하다.
가상세계, 가상세계, 빨리 와.
여기 지금 게임판이야, 게임판.
어머, 날 만났네.
10!
<laughs> 지금 여기 봐.
나와봐, 나와봐.
나다.
7, 6, 5, 4, 3, 2,
뭐야? 다영아, 이거 할 수 있어?
네 미래야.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하냐?
네 미래야.
어떡해. 언니 나 좀 비켜줘.
1! 너 바꿨어!
가자, 가자.
비켜봐.
맞아, 너가 보이거든?
가다가 죽방 맞는다.
이렇게. 그리고 내 친구들이야. 호출을 눌렀어요. 남의 집 간 거 아니에요?
종을 눌러야 되는데.
아주 수학계를 들고.
어딘데요? 왜 안 떴는데? 아니라고요? 옆 건물이요?
잘못 갔네.
어머, 다시 돌아와요.
네.
아니.
안녕하세요. 옆 건물은 무슨?
안녕.
어딘가에 또 썼을 것 같고.
밥 먹고 먹어?
뭐예요?
이거 빨대 든 거는 다영이 거야.
네.
아이스였어? 원래?
아, 원래 아이스였어. 갖고 왔어. 이거 보일걸요? 이거 한번 이렇게.
예, 보인다. 아, 이렇게.
성수동 여기에서 사왔다.
어머! 아, 이렇게.
단면 보여주면 힘들다.
유튜버 다 됐네, 유튜버 다 됐어.
유다 수익 창출하는 유튜브라고.
유다 돈 번다고.
어, 벌써?
응.
생겼어? 시작됐어? 우와. 그
네, 유다 아까 그거 우주 심, 그 우주가 아니고 바닷속으로 들어가고 싶다고.
바닷속 보여주는 거.
오, 너무 무서운데?
응. 저 뒤를 한 다음에 맞추면 돼요.
완전 그만? 그만? 어.
됐어? 이거 다 잘 보여?
우와.
어떻게?
그냥 보면 돼. 이거는 거의 영화 같은 거라서.
구경하는 거야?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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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건 뭐야?
손에 잘 지워져요.
이거 이렇게. 이건 근데 만질 일이 거의 없어.
아, 그래? 그냥 고개를 돌리면서 보는 거야?
그냥 보면 돼. 위에 아래도 보고.
그냥 보는 거야?
응. 이거는 그냥 동영상이야. 360.
아, 물속을
그냥 바다.
얘는 뭐야?
엄청난 고래네.
고래, 고래, 고래.
응.
제 흑동. 오,
여기도 뭐 있어?
어.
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laughs> 바닷속에 있으신 겁니다. 뒤에도 있어.
어, 어, 신기하네.
탁탁 쳐. 탁, 탁, 크게.
준비됐어.
테이블 노란색을 이렇게 되게 탁탁 쳐야 되는데.
음악 나오는데?
아, 나와? 아, 화면이 여기구나.
어? 어떻게 하라고?
손가락! 손가락 미리 미리 갖다 대야지.
했는데? 아, 미리 갖다 대야 돼?
저기, 저기다! 저기다! <laughs>
이거 너무 어려워.
저기, 이렇게. 자, 저거 지휘하면서. <laughs> 지휘하면서 하라고. 궁뎅이는 가만히 있으라고.
너무 웃겨.
나 잘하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 음악을 들어야 되는데, 니네가.
듣고 있어. 우리는 네 엉덩이 실룩거리는 것도 어지러워.
예.
아니, 좀 가만히 있어.
아, 그래? 아, 또 틀렸다.
손, 손.
어떡해, 미안해. 너무 못했지?
화났어. 화났어.
어떡해.
날 마다다.
어떡해, 미안. 한 번만.
사주의 포즈.
한 번만 더 하자.
화났어.
아니, 처음 해보는 거니까 그럴 수 있잖아.
궁뎅이 좀 가만히 있어. 속으로 하고 있어.
어, 나온다.
아이고, 아이고.
나갔어.
오,
끝났어.
못하셨습니다.
한 시간 조금 넘을걸?
아, 그 정도?
아,
요즘에 두 바퀴 돌아요.
두 바퀴?
진짜?
대단하다.
보라매 그럼 꽤 큰데?
응.
아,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일로 올라가.
올라가?
어, 가보자. 나 이쪽 길은 안 가본 것 같아.
응. 주차장 가는 길 아니에요?
이분도 요즘에 오르막길 많이 가.
아,
어, 연습 삼아? 오르막길이 그렇게 이 뒤 근육에, 어, 좋대.
네.
맞아.
와, 여기도 길이 예쁘네.
응.
여기 벚꽃길이에요.
진짜?
음.
와, 예쁘겠다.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 괜찮아. 잘하고 있어.